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인문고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카피바라 선풍기 해볼게요. 뜯기가 어렵네요. 잠깐만. No, 잠깐만요. 땄습니다. 카피바라 선풍기고요. 엄청 귀엽어. 아이짜. 열어볼게요. 완전 귀여워. 카피바라 선풍기! 이렇게 하면 작동이 되는. 완전 시원해요. 완전 추천. 그 다음은 우정으로 친구랑 같이 하려고 산 거거든요. 짜잔! 우정 반지로 하려고 샀어요. 어때요? 이쁘죠? 그 다음은 뜨개질 세트! 요거는 인형계 그거 라면 만들기 있잖아요. 그거 할 때 라면 그 줄로 쓰려고 샀어요. 그 다음은 집에 물감이 없어서 수채화 24색을 샀습니다. 이거 요거 뜨개질도 하나씩밖에 없던 거예요. 이거 다 지금 소개한 것까지. 수채화 물감 정말 좋고요. 이미 소개한 거는 이쪽에다가 놓으려고요. 그다음에 랜덤 페이스 행지 랜덤 페이스 키링 까볼게요. <gasps> 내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거. 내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거 나왔는데? 내가 제일 갖고 싶은 거 나왔어요, 여러분. 봉두도 봉지도 너무 예쁘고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거 나왔어요, 여러분. 완전 대박이죠. 그 다음은 제가 슬리브가 너무 없어가지고 슬리브 샀습니다. 제가 친구한테 줄 때 친구한테 받은 슬리브를 재활용해가지고 쓰거든요. 슬리브가 없어서. 그래서 그게 너무 미안해서 샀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은요, 키우기. 발바닥 키우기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귀여워서 샀습니다.
그 다음은 일단 아이브 포카를 또 채우려고, 포카통을 채우려고 또 채우려고 샀습니다. 그 다음은 제가 먹고 싶었던 거. 제가 뻥튀기를 또 좋아하거든요. 이게 뻥튀기로 만들어진 거잖아요. 그리고 먹는 종이를 또 좋아해요. 이거를 구했습니다. 그 다음 코알라 게임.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, 알려드릴게요. 요거 그거 아시죠? 요거 빼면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는 거, 블럭 맞추는 그거 500원. 쪼꼬미 이거 사자도 있고 많았어요. 그 다음에 또 우정 팔찌, 나 소원 팔찌. 이거 정말 예쁘지 않나요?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그 다음은 쿠션 키링. 쿠션 키링 완전 느낌 좋아. 그다음은 짝꿍 수첩. 완전 귀엽죠? 여기 뒤에 돼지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은 꼬맹이 다이어리. 카피바라는 참을 수 없죠. 카피바라는 참을 수 없어서 샀습니다. 귀엽죠? 그 다음은 이제 책 종합장들입니다. 짜잔, 요거 책 너무 읽고 싶어요. 이게 이렇게 수학 동화거든요. 이렇게 하면 뭐 재밌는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이쁜 거 재밌는 내용들이 나와요. 그 다음은 종합장. 완전 귀엽다. 이거 제가 종합장이 없어서 산 거예요. 두 번째 종합장은 완전 귀엽죠. 대박 강아지. 그 다음은 이거는 엄마가 아까 준 건데 짜잔. <laughs> 이거는 아빠 주려고요. 선물 주려고요 샀어요. 복돈 5만원짜리인데 1,000원에 팔다니. 다음은 뿌잉. 그 다음 마지막 짜잔 책입니다. <laughs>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 마지막에 얘기할게요. 안녕. 다음에 만나요. 슉.